부다페스트에 새벽 네 시 삼십오 분인데.
망했네.
어?
그치만
방선호 씨 혀가 꼬인 건가요?
그치만 아직 해 뜨려면 수시간이 남았다라는 거.
예?
착각하지 마세요.
아니야.
여기는 아침 일곱 시에 해가 뜨지 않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일출 시간 보니까 세, 일곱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우리 집은 해가 뜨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왜 이 시간까지? 노푸름은 어디 갔나요?
야, 야, 우리 집에 진짜 해 안 뜰 것 같지 않아?
노푸름! 푸름아!
그 구조가 <laughs> 해가 떠도 절대 햇빛이 들어올 수 없는 구조에 가지고.
<laughs>
여기는 부다페스트 새벽 네 시 삼십오 분.
네.
화면으로 보면 부다페스트가 아닌 것 같지만
어, 왜? 부다, 완전 부다야. 누가 봐도 부다야.
붓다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부다입니다. 이 화면 죽여.
부다입니다. <laughs> 이걸로 붓다가 증명됐어.
<laughs> 누가 봐도 부다입니다. 예. 네, 나도 페스트 해야 돼.
<laughs> 어, 어, 네가 페스트.
페스트. 페스트. <laughs> 네, 아. 완성했습니다. 아, 여기 부다페스트입니다. 누가 봐도 부다페스트입니다. 예.
착각하지 마시기.
<laughs> 이 기- 길거리 아무도 없는 걸로 네 시 삼십오 분이라는 걸 증명하죠.
<laughs> 한국에서는 이럴 수가 없어.
아, 그럼.
한국에서 지금 이 시간에 아무도 없을 수가 없어.
그럼. 아무도 없어. 이봐, 이렇게 길이, 길이 이렇게 맑은데.
씨유라도 있기 마련이야. 씨유라도 있기 마련이야.
시, 씨유가 있어, 지금. 세븐일레븐도 없어. 지에스 십오 이런 거. 씨.
택시 한번 찍어줘.
택시, 어?
택시가 한국이 아니라는 걸 모든 걸 알려주고 있어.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laughs> 부다, 부다페스트 네 시 삼십오 분이고요. 네.
부다페스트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네. 페스트.
우린 집에 가서 각자 토 한 번씩 하고 <laughs>
네. <laughs> 겁나 오늘 보드카 한 병, 내일까지 먹자던 보드카 한 병 다 비우고, 와인 두 병 먹고, 맥주 몇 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와인, 맥주 네 병, 네 병.
<laughs> 맥주 네 병이랍니다.
맥주 네 병을 조지고,
네. 다시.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순간에도 핀란드 민트술은 남아있다라는 거. <laughs> 그, 그만큼 먹기 싫다라는 술인 거죠.
<laughs> 그거 다 안 먹었어? 네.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중 한 명이 누군가가 먹고 이미 먹었을 겁니다.
어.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네.
넥스트. 너.
너, 네가 먹었어, 네가.
너, 너 지금 먹고 있어.
야, 그거 우리가 너를 위해서 남겨놨어, 임마. 예.
로마지? 너.
네.
아, 설마 로마겠지.
네. <laughs> 네. 내가 봤을 땐 로마까지 안 가고 신지훈이 끝낼 거라. <laughs> 아, 지훈아 미안합니다. 신지훈.
지윤아, 결국은 네 술이야.
아, <laughs> 네, 누나, 누나를 위해서 남기고 있는데, 네.
어, 누나 잘 먹어.
누가 될지 모르겠, 네.
내가 홈플러스에서 연어 사갈게. <laughs>
어, 반값 겁나 싸다 이거지.
아, 머리 진짜 아프다.
부다페스트에 새벽 네 시 삼십오 분인데.
아!
룸 넘버
칠십일, 칠십오, 칠십육.
칠이 칠오 칠육. 와. 와, 진짜 빡세다 여기.
야, 그래도 물 있다.
짐을 못 넣네.
진짜 좁구나.
이게 빈티지지.
여기가 캐리어 넣는 데인가? 아, 짐 넣는 데인 것 같아.
어, 놔도 돼.
막혔어. 이거 들어가야 돼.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해? 짐?
캐리어 따로 놔두는 데 없나? 문이 아니라 커튼.
잠깐, 저 침대 위치 봐봐. 밖에 나가서. 어디가 칠십인지.
칠십오, 칠십육, 칠십이.
아, 한 명이 그럼 살아야 되네. 한 명이 이렇게 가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 자리 진짜.
예.
나 일 층 그다음에?
예.
예.
오케이.
이거 어떻게?
Oh, you're not all traveling together?
괜찮지?
Ah, right. You just all traveling with. Well, where the hell were we
아.
출발했어?
supposed to put the luggage anyway?
출발했어.
와. 너가 일단 치워줘야 저분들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너가 일단 들어와야 저분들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나갈까요, 지금?
Um, this time.
아. 낭만 있지 않아, 이 기차?
낭만 있어.
이게 야간 기차지. 이 다음 칸에 있대. 아우, 여긴 좋은 그거네. 우리가 예약 못했던 거.
삼인실. 역시 앞에 껍데기부터 다르네 여기는.
네.
이것도 있어.
가격 차이 많이 나요? 엄청 차이네 여기는.
가격 차이를 알 수가 없어.
아, 가격 차이 많이 났으면 좋겠다.
아예 아예 확인도 못했지요.
예약 자체가 안 되니까.
And open. So let's try it. Same for the toilet.
쟤네들한테 식당 같이 가서 술이나 먹자 그래.
<laughs> 벌써 말해도
<laughs>
응?
<laughs>
부다페스트. 밤새 부다페스트. 너무 좁은 침대에서 다리를 떼어버리고 싶은 그런 밤을 보내고 부다페스트. Hey, no problem. Hey, yo. Good morning.
Not morning.
No, Mac morning.
낭노잉?
Mac morning?
예. 어쨌든 부다페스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거킹이 보이고요. 스타벅스.
Wow. So good.
사 번. 저 앞에 가면 되겠지. 기사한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트램 티켓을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
도시 곳곳에 있긴 하다는데 다 있진 않은 것 같네.
넣었다 빼야 될걸? 트램 탑승 완료. 밥을 먹으러.
겁나 맛있네요.
어찌됐든 첫 번째 뭔가 관광지라 할 수 있는
처음 아니야?
지금 이
느낌이, 어, 느낌이 처음인데?
헝가리에서 드디어 저희가 햇빛을
이제
야.
봅니다. 거의 열흘 만에, 열흘 만에 보는 햇빛이에요.
야, 진짜 이 정도의 눈부신 햇빛은 처음에 나,
와, <laughs> 진짜 눈.
처음이야, 처음.
나 선글라스 두 개 갖고 와가지고 쓰지도 못했잖아.
<laughs>
<laughs> 그래서 이탈리아 가면 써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어우, 어우 눈부셔.
와, 햇빛이 세상에.
어, 햇빛 강하다. 어우, 진짜 강하다.
야, 큰일 나는데? 나 실명하겠는데?
햇빛 기념으로
<laughs>
<laughs> 존나 웃겨. 해, 해 한 번 떴다고 셋이 이렇게 즐거워해. 완전 좋아해. 아,
해 떴으니까 한 잔? 터키, 아, 헝가리 부다페스트 출구장에서
어.
형 유명, 유명한 명소 하나 골라줘봐.
잔뜩 흐린 날씨에 부다페스트.
부다페스트 뷔페 우선한 앞입니다. 의무가
밤 돼야 정말 가관이지.
우리 셀카방 안 가졌나요?
내 거 네가 들고 있었잖아.
나 있어.
저한테 없는데.
내 셀카봉 네가 들고 있었잖아.
내 건 다
그런가요?
어.
예.
아, 추워. 씨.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도 아까 카메라 켜보니까.
그렇지, 그렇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조명을 되게 좋아했어. 판교 내가 형 아빠가 옛날에 술집 했거든?
나도.
포항에서. 나는 기억 안 나는데 그랬대. 내가 맨날 엄마한테 그 시내 쪽이니까 시내 쪽 같이 가자. 저녁에 어린, 어린데 자꾸 거기 가냐고. 뭐야, 뭐가 그렇게 좋은데. 그러니까 나는 그 시내 간판들 네온 사인 <laughs> 너무 이쁜 거야. <laughs> 그게 이쁘다고. 불빛이 이뻐. 이런 거 너무 좋아. 조명. 유랑지랑.
너무 너무 잘해놨어 유럽은.
어, 국회의사당 왜 이렇게 크게 해놓은 거야? 구, 얘네 국, 국회의원들은 좀 잘하나 보네. <laughs> 우리나라 달리 저 정도 해줄만 한가 보네.
올라가 보자. 어, 여기 이쁘네.
어디 올라가? 가봅시다. 막아놨네.
어, 핫초콜릿 하나 먹을까?
어, 어.
하나?
아, 핫초콜릿.
I want
핫초콜릿 please.
Wow.
핫초콜릿으로 몸 좀 녹이자.
야.
핫초코.
부다페스트는 야경이다 진짜.
이쁜 걸 많이 봐야 돼.
그래, 이쁜 사람 되지.
이쁜 사람도 이쁜 여자도 많이 봐야 돼.
삭막한 거만 보면 사람 삭막한 거.
이쁜 여자를 많이 봐야 마음이 예뻐져.
빨그랑 게임하지. <laughs> 좀 마음이 예뻐지고 있어. 여기 와서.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가 우리 같은 세대가 이 여행 붐이잖아.
음,
유럽에 와서 그런 그런 서구 사람들 좋은 걸 많이 느끼고 가니까 우리가 이제 아빠 엄마 세대가 되면 지금의 한국 엄마 어른들보다 더
음. 열린 마음으로.
열린 거지. 그 열린 문화가 되는 거지.
음,
그게 이십 년인데 일본이 이십 년 앞서 나간다는 게 그런 거잖아.
음.
그렇대. 우리나라보다 이십 년 앞선다는 거.
그치. 외국 문물을 받아들여야 되는 건데.
이미 엄마 아빠 세대 때 그들 엄마 아빠는 우리 세대 때처럼 여행하고 다녔대, 유럽.
음, 음. 그치. 그런 거 다 배워와서 여기다가 또 퍼뜨리고.
응.
배울 건 배우고.
형, 뱀 떠다니는 거 봐라.
배가 아무 불빛이 없이 가네.
그리고 키스타임 아니야?
뭐 하고 왔어?
아, 카푸치노 겁나 맛있어.
월드컵?
어?
월드컵? 월드, 월드콘 찾는 거 아니야, 월드콘?
월드컵, 월드컵. 어. 월드콘이야 이제? <laughs> 이제 우리 말 타고 다시 <laughs> 저기 저, 저 어디냐?
성!
산꼭대기 올라가면 되지.
성 갔다 와가야지.
어, 맞아, 맞아. 거긴 걸어가도 되는데.
응, 거기는 걸어서 십 분 거리.
어.
끝내지, 조사. 앉아있으면서.
여기서 걸어가면 돼.
어부의 요새를 보고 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부다페스트 성으로. 길거리 색감 봐. 와, 진짜.
그지?
아, 그래도 커피 먹으니까 좀 따뜻해진다.
그건 진심이야.
더블유씨를 먼저 찾아야 돼.
오!
어! 에, 뭔데?
<laughs> 진짜 슬퍼.
오!
대박. 뭐야, 왜 이렇게 깊어?
오!
오, 무섭다, 이거 지나가기.
아니야, 졸라 어떨 들어갔어.
껴주고요.
뭐 찍고
색깔 한 번 더.
어나?
한 번 더.
거기에 성을 올리고, 다리 올리고, 국회의사당 올리고. 아, 임마, 그만 올려. <laughs> 그거 어떻게 다 볼라 그래? 와.
아, 진짜 춥다, 씨.
아, 근데 너무 추워요.
아, 이제 괜찮은데?
너무 추워요.
아, 네.
이렇게 이쁜 부다 야경을 앞에 놓고서 우리 방선우 씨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뿐이죠.
월드컵.
월드콘.
월드콘을 먹겠다는 이 집념. 우리 노푸름 씨는 조금까지 월드콘을 급히 찾지 않았나요?
아, 예.
왜 지금 평온하죠?
아, 저, 입맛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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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갑자기, 갑자기 그렇게 평온하실 수가 있나요?
<laughs> 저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어, 참. 네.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월, 월, 월드컵 먹고 싶어서 미치겠대.
<laughs> 오, 오.
와, 와, 멋있다. 대단하다, 진짜. 근데 유럽 사람들 건물하고 동상 저런 거 보면 이걸 돌을 깎아갖고 어떻게 이렇게.
해치 아니냐, 해치? 해치 서울.
야, 오, 오.
오,
어, 무슨
우와.
왕국이다, 왕국.
저 사자, 사자 등에 타고 싶다. 와.
세체니 다리.
조금 쉬었다 할까?
여기서 쉬자. 다 왔는데 여기서 쉬어. 여기가 제일 잘 보여, view가.
와, 죽인다. 와. 와.
와, 엄청 밝은데 영상 찍으니까 어두워, 세상에.
어둡게
지금 영상에 우리 얼굴은 안 나와.
이게 카메라에 야간 모드가 있어, 원래.
이게 핸드폰이라 그래. 이러면 조명한다는 뜻이었다.
내 핸드폰에 야간 모드 있는데. 오, 안개 속에 있으니까 좀 느낌 있는데?
영롱하다.
진짜 신 같다, 저기. 여기도 어디 높은 데만 가면 자물쇠가 있네. 다 끊어버릴 거야, 씨. 근데 안개 좀 이런 느낌도 있네.
우리 목적지를 어디로 두고 타러 갈까요?
그거 내가 얘기해줬나 그거? 햄버거 가게에서?
뭐?
어? 민방위 소리 나갖고 외국인들이 놀래가지고 어, 뭐냐면서 막 이랬으니까 <laughs> 한국인이 가갖고 와와와 그러니까 와 fucking Korea 이러면서 막 난리 났어.
와, 와, 와.
What's so fucking Korea 이러면서 와와와 와 북한하고 전쟁 난 줄 알아.
Oh my God! 와! 버스를 타고
오번마.
오 번마를 타고 이제 오늘의 여정은 관광 코스는 다 끝났고.